아, 이게 참 편하긴 한데 내려간 동안 푹 자고 퉁퉁 부은 얼굴로 무대 올라가고 또 휴게소에서 맛있는 거 먹고 자고 일어나서 지금 퉁퉁 부은 얼굴로 올라가고.
네. 뭐 통성 안 봤어요?
안 보였어요.
괜찮아요.
예뻐요.
이뻐요.
예뻐.
일단은 뭐 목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
어,
어,
물을 좀 마셔야겠어요.
음,
네? 날씨 간 건 아닌데 그냥 9월, 10월 동안 좀 무리한 게 계속 연장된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오늘 하고 좀 묵언 수행을 좀 하려고.
음, 진짜로요?
왜냐면 이제 11월 말이면 녹음을 들어가야 돼서
와!
오!
녹음을 들어가야 돼가지고
오!
예,
묵언 수행을 좀 하면서.
예.
오!
예.
프로면 놀러 와요.
예?
프로면 놀러 와요.
아, 그건 가야죠.
예.
네, 떠들려면 가야죠.
어.
아, 확실히 어제 재밌었어.
어,
그,
카페에 글 남기려다가 잠들었어. <laughs>
<laughs>
아,
오늘 끝나고
피곤하지.
피곤하니까.
예, 예.
올라가면서
네.
후기 작성을 하려고요.
아, 후기야?
간만에 카페들.
와.
진짜 어제 그거 한 1년에 한 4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.
응?
1년에 한 4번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아, 그래도 퀄리티 있는 공연을 많이 하는 게 좋죠.
아, 그것도 괜찮고.
셀카 많이 찍어줬어요?
아, 내가 어제 정신이 없어서 어제 끝나고 운전만 2시간 반 했다가 도착했을 때 아무것도 없어서
아, 맞다. 음, 당황했겠다.
좀, 네, 정신이 없었어. 어제 누나 데려다 주고 누나 집 앞에서 그냥 둘이 셀카 찍자 해가지고 셀카 하나 남겼고,
예. 어,
음, 그런 거 구톡에 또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부탁에 올리려고, 네, 찍었어요.
진짜 오늘 되게 머리가 너무 예뻐요. 머리 스타일.
지금 머리가 완전 아침이랑 다른데?
아니요, 예뻐요.
오, 예쁜데요?
아침이랑 지금이랑 똑같이 예뻐요.
그렇습니까? 안 추워요? 춥죠?
좀 추워요.
숨어 있어요.
에?
숨어 있어요.
숨어 있으라고요?
어디 숨어 있어요?
진짜요?
어디?
따뜻한 곳에.